친구가 갑자기 카톡을 보냈어. 얘야, 너 어제 진짜. 근데 몇 초 지나지도 않아서 메시지가 삭제됐더라. 이 삭제된 알림이 더 눈에 띄는 거야. 그런 상황이면 뭘 생각하게 될 것 같아. 머릿속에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. 내가 어제 뭐 했지? 무슨 실수라도 했나? 아니면 나한테 할 말이 있었던 거야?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얘야, 방금 뭐라고 보냈어? 근데 친구가 하는 말이 더 어이없었어. 아, 별거 아니야. 잘못 보냈어. 잘못 보낸 거면 그냥 냅둬도 되는 거 아니야? 왜 굳이 삭제를 해? 내가 다시 물었지? 아니, 뭔데? 잘못 보낸 거라도 알려줘. 친구는 웃으면서 대충 넘기더라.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? 그냥 넘어가. 그때부터 내 머릿속에서는 삭제된 메시지가 더 크게 남았어. 혹시 나에 대한 얘기였던 거 아닐까? 아니면 뭔가를 실수로 보냈다가 다시 고쳤던 걸까? 결국 하루 종일 그 메시지가 계속 신경 쓰이더라. 삭제된 건 아무것도 아닌 걸까? 아니면 뭔가 숨기고 싶은 게 있었던 걸까? 넌 어떻게 생각해? 삭제된 메시지 그냥 넘어가도 되는 걸까? 아니면 더 신경 쓰이는 게 당연한 걸까? 댓글로 내 생각 좀 알려줘.